나는 원래 쌀국수를 그렇게 안 좋아했어요. 쌀국수를 그렇게 안 좋아했는데 어떻게 마지막 고기 어떻게? 쌀국수를 사랑하는 제 아내 혜영이가 저를 쌀국수로 전도한 쌀국수 전도집입니다. 여러분들 쌀국수 좋아하세요? 오늘은 쌀국수집에 왔는데 어디냐면 YG 회사에 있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쌀국수집입니다. 여기 앉아있으면 예전에 막 저기 블랙핑크 리사 앉아서 먹고 있고 악동 뮤지션 먹고 있고 YG 아티스트들 와갖고 여기서 뭐 다 앉아서 먹고 인사하고 막 그러는데, 근데 아쉽지만 저하고 같이 오지 않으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궁금하죠? 어느 정도 맛집이냐면 혜영이가 쌀국수를 진짜 좋아해요. 365일 쌀국수만 먹고는 살아요. 그래서 아이디가 포러브예요. 그 정도로 쌀국수를 좋아하는데 먹어본 쌀국수 중에 제일 맛있대요.
오늘도 오셨대요.
아, 오늘 나 아까 점심에 먹고 갔어요. 일단 다 맛있는데
메뉴
여기가 가장 기본적인 거 쌀국수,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주로 먹는 거 부타동이라고 그래갖고 계란 볶음밥에다가 삼겹살 위에다 올린 거 야채하고, 그래서 요걸 먹고 닭튀김, 닭날개 튀김.
장라도.
오늘 뭐 요 정도.
여기는 이제 신사 오면서 드시기 시작하신 거예요? 아니면?
여기 셰프님이 어떻게 여기 오셨는지 좀 스토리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스토리요?
여기 양 회장님이 어떻게 스카우트를 하셨는지.
제가 그러니까 상수동에서 원래 가게를 한 6년 정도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
양현석 회장님이 저희 단골이셨어요. 그래서 자주 오시다가 여기로 좀 입점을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오게 됐습니다.
네, 스카우트 당했습니다.
아, 진짜요?
외부에서 식당을 하고 계셨는데 너무 맛있어갖고 회사로 들어와서 식당을 운영해 달라고.
그러면 YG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도 많이 와요.
맞습니다. 직원들이 상당히 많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아, 거주라고 <laughs> 계시기 때문에 또 회장님이 좋은 조건으로 계약을 해주셔서 밖에서 할 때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지. 네. 아, 맛의 비결이 뭘까요?
맛의 비결?
국물. 그거를 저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셰프님이 국물을 했는데 맛이 많이 안 드셔갖고 그걸 다 버려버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왔다가 안 하신다고 딱 그래갖고 돌아갔지.
아, 식당 많으셔
그리고 저기에도 섭외도 받으셨었어요.
흑백 요리사?
네.
진짜로요?
나가진 않고 예, 요청 같은 거는 이제 받은 적은 있습니다.
아, 아, 아,
저는 그건 조금만, 조금만, 예, 예.
아, 그거 조금만 더 드릴게요.
왜요?
응? 나는 그냥 저 국물 자체 저게 딱 제일 좋아서.
쌀국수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냄새도 좋아. 이게 참 냄새하고 안 담기는 게 아쉽습니다. 아주 그냥 소스를, 이건 고기 찍어 먹을 소스. 여기 옆에다가 따로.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도 그렇게 소스를 많이 넣지는 않아요. 고기를 딱 이렇게 해서, 자, 고기입니다.
배고파.
맛있어, 맛있어. 이번에는 쌀국수를, 자, 진짜 맛있어, 진짜. 네. 닭고기.
닭튀김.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너무 맛있어.
폭력적이야.
고기입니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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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면요.
짜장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또 예술이야. 이게. 먹음직스럽죠? 잠시만요. 자, 마지막 고기야, 이거. 어떻게? 마지막 고기. 어떻게?
아, 국물이 끝내줘요. 와.
후추는 안 뿌려주세요.
아, 따로 뭐 원하면. 나는 근데 원래 맛을 좋아해, 뭐든지. 근데 혜영이는 여기 마늘 식초인데 이걸 거의 하나를 다 넣고, 통째 다 넣고, 그 다음에 양파도 이렇게 나온 양파 여기 한가득을 다 넣어요.
네. 네. 다 넣어요?
네. 그래요. 완전 국물 한 방울도 없이. 이제 요거 부타동이라고 밑에 볶음밥이 있습니다. 계란 볶음밥. 지금 여기 위에 고기 있죠? 삼겹살 이제 소스가 돼 있는 상태에서 구워갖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맛이 또 진짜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어.
보여주세요. 고기 깔죠.
자, 겨자하고 이렇게 고기하고 같이 해서 밥하고,
근데 많이 드시는데요?
장난 아니야. 와사비 조금?
왜 많이 타 드세요?
응?
와사비 많이 타 드세요?
맛있어. 아, 어떤 맛인지 궁금하죠? 말도 안 되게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또 이게 있잖아.
야,
닭튀김. 또 소스가 너무 맛있어.
이건 무슨 양념인지 아세요?
기본 베이스는 베트남. 심지어 베트남 가셔서 이거 공부해갖고. 맛있다. 어우.
그런 걸 못 봤겠다.
뭐.
미슐랭 빕구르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폐쇄적인 곳이다 보니까.
일단, 내가 하면 두 개는 일단, <laughs> two star. 일단은 기본으로 깔고.
여기가 이제 형님께서 생각하는 베트남 맛집 중 고트?
아, 근데 또, 그, 월남 쌈 맛있는 데는 또 따로 있고, 여기는 안 하니까.
몰라.
여기에 있는 뭐, 이것도 그렇고, 일단 쌀국수는 뭐, 비교 불가하고, 여기가. 아까 말했던 월남쌈이나 이런 다른 거는 또 거기 특유만의 맛집들이 있지.
아.
다 혜영이가 가르쳐줬어.
<laughs> 야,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아, 여기 조금 남았다. 자, 그리고, 아, 아까 7개 있었는데. 그러니까 분명히 7개 있었는데. 어느새 마지막. 마지막. 끝.
와.
저 계속 먹을까요? 딱 이렇게 한 번 더 먹을 수 있겠다.
한 번 더 릴레이로.
네, 그대로.
세계 달리기.
아니, 더 먹을 수도 있지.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한 3번까지는. 네. 9시에 러닝 약속이 있어.
아, <laughs> 아, 그래서.
아, 근데 진짜 맛있게 먹었다. 아, 이 맛있는 걸 어떻게 나누지 못하고 어떡하죠? 아니면 우리 러닝크루에 들어와야 내가 데리고 오는 건데, 예, 아무나 못 들어와서 그게 참 아쉽네요. 일단 우리 러닝크루는 다 초대했었어요, 여기. 한 번씩. 예, 다. 잠깐. 아, 새로 들어온 고한민 배우하고 진선규 배우 아직 못 왔다. 진선규 배우하고 고한민 배우. 아시겠죠? 내가 초대할게요. 예, 곧 초대할게요.
한 줄 평 한번 해주세요.
한유평, 쌀국수를 사랑하는 제 아내 혜영이가 저를 쌀국수로 인도한, 전도한 <laughs> 쌀국수 전도집입니다. 먹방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튼 션 먹방 2탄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정말 맛있게 먹고 또 이렇게 힘내서 또 뛰어보겠습니다. 3탄도 기대하세요. 지금까지 여기는 YG 맛집, 아무나 올 수 없는, 저를 통해서만 올 수 있는 하노이안이었습니다.